응, 우리가 안 담았는데?
응?
우리가 안 먹었는데?
걔 얼음물 달라고 그럴까? 이거 외할머니가
제이야, 생일을 몇 번째 하는 거야?
두 번.
두 번?
이거 외할머니가 사주시는 거야.
씨, 원래 보통 두 번씩 하지, 생일을.
응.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이 몇 번째야, 채성아?
어젠 전해야 돼.
아빠, 아빠, 이것 봐.
사랑하는 우리 채성이 어제 같은 파스타를 먹으려고 했는데 없어갖고 이거였나 여보?
매콤하게
했는데 얼음이 있을까? 어?
못 먹으면 싸가야지. 많이 시켰어, 지금 감자튀김도 아직 안 나와.
잠깐만요.
음. 이거 안 된다니까? 이거 아니야?
음, 이게 트러플 오일, 트러플 오일이 들어갔다고?
트러플 오일이 뭐야?
그냥 트러플
갈아서?
응, 향.
어, 너무 맛있는데?
그래?
내가 먹어본 감자튀김 중에 제일 맛있어, 이게.
음, 되게 고급스러운 맛이다.
어, 진짜 맛있어.
감자튀김.
어, 어.
왜 나 알려줘.
이러면 먹지, 감, 감튀.
8,000원이야.
100, 100g에 6만 얼마 할걸?
어, 맛있다.
트러플이?
근데 맛있다.
아, 근데 진짜 맛있다. 감튀 이렇게 하면 먹지, 나도.
100g이 이만큼인데,
여기 위에 보이는 약간 검은색한 거 그게 트러플인 것 같아.
음, 음, 음.
아, 그래?
트러플, 어.
백, 나, 100g에 한 이만큼쯤 되는데 이게 6만 얼마야.
음.
이만큼이래.
뭐 진짜는 아닐 거 아니야.
진짜겠지. 조그만 사람이.
여기 고급진 식당. 아, 엄마 나 생각 있어. 또 하나.
또 있어야 돼?
야, 한 번 사줬으면 돼. 뭘 또 사줘.
음.